자, 연속하여 꺼내는 확률, 이게 이제 마지막 내용이다, 확률에.
네.
자, 그래서 얘를 그냥 먼저 들어서 보여줄게. 자, 이렇게 어떤 주머니 안에 흰 공이 네 개, 검, 뭐야? 자, 검은 공이 세 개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었다고 해볼게. 자, 그래서 공을 한 개씩 두 번 꺼내. 그래서 두 개 모두 흰 공 나올 확률을 구해보도록 할 건데, 어, 조건이 조금 다른 상황으로 두 가지가 있거든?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이제 얘기를 하면, 하나는 꺼낸 공을 다시 넣지 않는다 라는 조건에서 이 확률 구한 거랑, 두 번째, 꺼낸 공을 다시 넣는다. 꺼낸 공을 다시 넣는 경우에 이 확률하고 달라요, 결과가. 그래서 이, 이렇게 조건이 적혀 있는지 이렇게 조건이 적혀 있는지 잘 보고 계산하셔야 된다. 어떻게 다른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이제 첫 번째 공하고 두 번째 공을 이제 구분해서 적을 수가 있을 텐데, 자, 둘 다 모두 흰 공 나와야 한다라고 했으니까, 자, 그냥 얘가 원하는 사건을 그냥 적을게요. 자, 첫 번째 공도 흰 공이고 두 번째 공도 흰 공이 나와줘야지만 되는 거죠. 그럼 처음에 흰 공 나올 확률은 몇 분의 몇?
칠분의 사.
칠분의 사. 왜 이렇게 잘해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흰 공 나올 확률은?
예. 칠분의 삼.
어, 자, 잘했는데, 자, 꺼낸 공을 다시 넣지 않는다는 얘기는 처음에 흰 공을 꺼냈잖아.
다시
그러면 이 이후부터는 전체 공의 개수는 몇 개로 바뀌어?
세 개.
전체가 지금 일곱 개 있잖아, 여기.
네.
일곱 개인데 흰 공을 꺼냈어. 어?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 흰 공 네 개, 검은 공 세 개가 있었는데, 여기서 이제 흰 공을 하나 꺼냈어, 이렇게. 그럼 여기 안에 있던 흰 공이 하나 빠져나왔잖아. 그럼 여기 몇 개로 바뀌어?
세 개.
세 개로 바뀌죠. 그러니까 두 번째 공을 꺼낼 때는 이런 상황에서 공을 뽑게 돼요. 그죠? 그러면 이, 이 상황에서 흰 공을 뽑는 확률은 몇 분의 몇으로 써야 돼?
육분의 삼.
그치, 육분의 삼. 어. 그래서 이것도 한 개 줄이고요. 흰 공, 흰 공이니까 이 흰 공의 대상 개수도 한 개 줄인 걸로 쓰셔야 돼요. 그래서 이 둘을 곱한 게 답이 되겠죠? 그럼 곱할 건데, 얘도 또 먼저 약분을 하면 요거 이분의 일이고, 요거 이 약분까지 하니까 칠분의 이 이렇게 되겠죠? 자, 그럼 두 번째 꺼낸 공 다시 넣는 경우도 한번 해볼게. 자, 여기도 첫 번째 꺼낸 공하고 두 번째 꺼낸 공의 색깔을, 아니, 두, 근데 이제 결과는 똑같이 둘 다 모두 흰 공 나오는 확률 계산 똑같이 할 거야.
검은 아,
자, 첫 번째도 흰 공, 두 번째도 흰 공 이렇게 이제 똑같이 썼어. 자, 확률이 어떻게 달라지나 보면, 자, 처음에 흰 공 나올 확률은 아까 구한 거랑 똑같아. 일곱 개 중에 네 개. 자, 여기는 꺼낸 공을 다시 넣는다는 얘기는 아까 여기서 흰 공 꺼냈으면 그냥 여기 꺼낸 거 냅두는 건데, 두 번째는 이 흰 공을 다시 집어 넣는 거예요, 여기다. 그러면 이 전체 개수는 계속 변화가 없이 그대로 일정해. 그치? 그러니까 두 번째 공 꺼낼 때도 전체는 일곱 개, 그치?
일분의 오.
흰 공도 네 개. 이대로 똑같은 거 계산하게 돼.
곱하기.
어, 곱하시면 사십구 분의 십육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됩니다. 됐죠? 자, A 단계 푸는 시간을 줘야 되는데 촬영을 지금 하는 김에 대표 문제 두 개 먼저 같이 풀어보고 풀 시간 줄게요.
네.
그럼 유형 십, 십일의 대표 문제 봅시다. 천칠십 번. 자, 주머니 속에 빨간 구슬 다섯 개, 노란 구슬 네 개가 들어있다. 자, 여기에서 처음에 한 개 구슬을 꺼내서 색을 확인하고 주머니에 다시 넣은 후, 다시 넣는데, 다시 넣는다. 이거 꼭 잘 봐야 돼. 다시 넣어요. 다시 넣어서 한 개 구슬 또 꺼낼 때 두 개 모두 빨간색. 자, 두 개 모두 빨간색. 자, 이것도 이제 아까 하듯이 똑같이 해보자. 첫 번째 꺼낸 공, 두 번째 꺼낸 공 이렇게 일단 구분해서 쓰시고, 자, 처음에도 무슨 공? 빨간 공, 두 번째도 빨간 공.
빨간색.
이렇게 나온 확률 계산하시면 되겠어요. 자, 확률 얘기해볼까요?
구분의 오.
그쵸? 구분의 오. 자, 이제 두 번째 할 때 이제 다시 넣는지 넣지 않는지를 잘 봐야 되는데, 이번에 다시 넣는다고 나와 있다. 그럼 두 번째 꺼낼 때 확률도 그쵸?
구분의 오.
차이 없이 구분의 오입니다. 그리고 구를 곱해서 팔십일 분의 이십오가 답이 되겠어요. 쉽네요. 자, 유형 십일, 천칠십사 번. 자, 한번 쓰는 동안 시도해 보세요.
자, 두 번째 유형은 어, 아까는 다시 넣는다 였잖아. 이번에는 다시 넣지 않는다. 이 어려운 말로 굳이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이거를 복원 추출이라고 하거든. 복원시켜 놓고 다시 뽑아냅니다. 이거를 조금 어려운 말로 비복원 추출 뭐 이런 용어가 있는데 중학생은 잘 몰라도 돼요. 고등학생 때 쓰는 용어입니다. 자, 이번에 다시 안 넣어. 자, 무슨 상황이냐? 일부터 십까지가 적혀있는 카드 열 장이 있는데 거기서 두 장을 순서대로 뽑아. 근데 그 두 장 모두 소수가 나올 확률을 물어봤어. 자, 여기서는 다시 넣지 않는다예요. 그러면 먼저 이 일부터 십 중에 소수가 어떤 카드가 있는지 먼저 적어볼까요? 소수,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뿐인 수. 일은 아니다. 이부터야. 이, 삼, 오, 칠, 구는 소수가 아니죠. 그래서 소수는 총 네 개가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도 이제 첫 번째 꺼낸 카드, 두 번째 꺼낸 카드 이렇게 구분해서 쓰시고, 처음에도 소수가 나오고 두 번째도 소수가 나올 확률을 이제 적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처음에 소수 나올 확률은 몇 분의 몇? 총 몇 개?
십 분의 사.
그치. 열 개 중에 소수 네 개. 자, 두 번째도 소수가 나오는 확률은 이번에 꺼낸 카드를 다시 넣지 않기 때문에 전체 카드 개수는 한 장이 줄어 있겠죠? 처음에 카드 한 장 꺼냈으니까. 맞아요? 응. 소수의 개수도 한 개 줄어 있을 거야. 이 중에서 예를 들어서 오가 처음에 이렇게 빠져나온 상황인 거야. 그럼 소수도 하나 이렇게 줄었겠죠? 이렇게. 그래서 요거 두 개 곱해서 답 쓰시면 되겠네요. 그럼 얘도 약분하면은 삼분의 일 되고요. 얘도 이렇게 약분해주면 오분의 이가 돼서 답은 십오분의 이가 답이 되겠습니다. 너무 쉽죠? 자, 그럼 A 단계 풀어보시고, 아, 유형별 순서대로 그냥 쭉 풀어보도록 할게요. 숙제는 끝까지 해보시면 됩니다. 이제 책 끝났으니까 이제 다음 시간부터 시험 대비 들어갈게요.
네, 너무 빠른 것 같아요.